급등주 모습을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 어디까지 상승할까? 급등하는 알테오젠 분석과 전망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올바른 정보는 주식시장에서 성공의 열쇠 중 하나인데 오늘은 특히 바이오 기업인 알테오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매매 결정을 내리기 전에 회사의 현황과 전망에 대해 알아보는 건 정말 중요하니까요. 먼저 알테오젠에 대한 기본적인 기업 정보부터 시작해볼게요. 알테오젠은 바이오 의약품 개발에 집중하는 한국의 바이오 기업이죠. 합성 생물학과 항체 마이너스 약물 연결 에이디씨 기술을 바탕으로 신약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데 힘쓰고 있는 기업으로 이로 인해 특히 암치료제 분야에서 주목을 받고 있기도 한데요. 자, 그럼 주요 포인트 몇 가지를 짚어볼까요? 첫째, 파이프라인을 살펴봐야죠. 알테오젠이 개발 중인 주요 의약품 후보들이 상용화에 얼마나 가까운지 그리고 임상시험 결과들이 얼마나 긍정적인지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죠. 둘째, 협력 관계. 바이오 기업은 자주 다른 제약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곤 하는데요. 알테오젠이 어떤 기업들과 협업하고 있는지, 이런 협력이 어떤 잠재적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 봐야 하겠죠. 셋째, 재무 상황. 알테오젠의 재무제표를 살펴보고 특히 현금 흐름과 수익성이 어떤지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재무 상태가 탄탄해야 장기적인 연구 개발에 투자할 수 있으니까. 넷째, 시장 동향을 주시해야겠죠. 생명공학과 바이오 기술 시장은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 알테오젠의 주요 제품이 고객과 시장에 변화하는 요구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건 필수가 아닐까요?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과 규제 또한 눈여겨 살펴봐야겠죠. 바이오, 의약품 분야는 정부의 정책과 규제에 크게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알테오젠이 속해 있는 시장에서 현재 시행 중이거나 예상되는 규제 변화들을 파악하는 것도 투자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겠죠. 이제 요약해볼까요? 알테오젠 주식 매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 회사의 파이프라인 상태를 확인하고 주요 협력 관계들을 파악해야 하며 또 재무 상태와 시장 동향 그리고 정부 정책이 이 기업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도 점검해 봐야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 주요 포인트들은 주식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 반드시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며 꼼꼼히 체크하고 지혜로운 투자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좋은 도움을 주겠죠. 자, 우리가 얘기한 다섯 가지 포인트를 모두 체크했다면 이제 좀 명확해지기 시작했을 텐데요. 알테오젠의 파이프라인, 협력 프로젝트, 재무 상태는 물론 시장과 정부 규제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어우러져 투자 가치를 판단하는데 꼭 필요한 퍼즐 조각이 되는 거겠죠. 이 정보들을 바탕으로 향후 주식 전망의 윤곽을 그려 본다면 투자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건데요. 지금까지 언급된 내용과 함께 매매 시점을 결정할 때 주식 격언, 차트와 거래량 부분도 꼭 고려를 해보세요. 급등한 시세가 조정 후 다시 재상승하고 여러 차례 매집이 있은 후 다시 한번 더 폭발적인 시세를 보이는데 주식 가격이 급등했음에도 대량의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는 이유는 무엇이며 알테오젠 주가가 출발하기 시작한 지점이 언제인지도 살펴본다면, 다시 말해 주식시세의 원리를 터득하고 주식격언의 도움을 받는다면 급등주 투자에서도 큰 수익 또는 잃지 않는 투자자가 되실 거라 생각해요. 끝으로 방송 내용은 참고용이며 투자 판단의 최종 결정은 투자자 스스로에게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정전무티비였습니다. 방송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